퀸앤퍼피와 함께하는 우리 아지 이야기, 당신의 반려동물 건강 지식을 쑥 키워드립니다. 성견의 영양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견이라는 뜻은 다 자란 어른 개를 의미합니다. 개의 품종이나 개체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성견 시기라 함은 생후 1년부터 생후 7년까지의 시기를 의미합니다. 소형견의 경우 건강 상태에 따라 생후 10년까지를 성견 시기로 보기도 하며 체중이 많이 나가는 대형견은 4세 내지 5세까지를 성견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성견이 되면 자견 시절에 비해 영양 구성을 낮춘 성견용 사료를 급여하게 됩니다. 성장이 멈춘 상태이므로 성장이 왕성한 자견 시절에 비해 필요로 하는 영양이 2분의 1 정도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영양 구성도 낮추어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을 기준으로 자견용 사료는 20 내지 30% 정도로 구성되며 성견용 사료는 14 내지 25% 정도로 제조됩니다. 이러한 성견 식이 사료는 포장에 adult 또는 성견용이라고 표기하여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는 전 연령용 사료를 이용하되 체중에 맞춰 사료량을 조절하여 급여하기도 합니다. 강아지는 일반적으로 생후 7개월 정도부터 성장이 둔화되기 시작하여 생후 1년이 되면 완전히 성견의 체형을 갖추게 됩니다. 따라서 성장을 멈춘 후에는 비만이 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체중 변화를 잘 체크해야 합니다. 규칙적으로 사료를 주고 적정 하루 급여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소형견의 경우 스스로 먹는 양을 줄여 사료 먹는 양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도 합니다. 간식이나 사람 먹는 것에 길든 경우가 아니라면 성체가 되어 먹는 양을 스스로 조절하는 것이므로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개의 정상적인 체형은 갈비뼈 사이가 적당히 만져지면서 네 다리로 섰을 때 배가 아래로 늘어지지 않고 등 쪽으로 올라붙어야 합니다. 개의 비만을 염려하는 가장 큰 이유는 모든 질병의 근원이기도 하고 특히 다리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몸통에 비해 다리 골격이 가는 편이라 체중이 조금만 늘어도 관절 관련 질환에 걸릴 수 있습니다. 스스로 걷게 하여 다리 근육이 잘 발달되도록 해야 하며 너무 안아주는 것은 운동 부족이 될 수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중형견이나 대형견도 성견이 되면 골격과 근육의 형성이 끝나기 때문에 운동량에 맞추어 사료 급여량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게 됩니다. 정기적으로 체중을 체크하여 영양 공급량과 운동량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지 확인해 주세요.
성장이 둔화되어 적절한 시기에 사료를 성견용으로 바꾸어 주었지만 예전보다 잘 먹지 않는 경우도 자주 봅니다. 단순히 예전에 먹던 자견용 사료와 새로 준 사료가 향이 다르기 때문에 먹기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들은 혀로 맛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코로 냄새를 맡아 맛을 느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성견용 사료는 자견용 사료에 비해 영양 구성을 줄이므로 아무래도 향이 자견용 사료보다는 옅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강아지들이 귀신같이 알고는 새로 급여하기 시작한 성견용 사료는 먹는 게 아니라고 인식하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사료를 바꾸는 시기에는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여유를 두고 이전에 급여하던 자견용 사료와 성견용 사료를 섞어서 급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첫 이틀은 자견용 사료 70%, 성견용 사료 30% 정도를 섞어서 주고 다음 이틀이나 사흘은 반반씩 섞어서 줍니다. 먹기를 거부하거나 자견용 사료만 골라 먹거나 하지 않으면 나머지 기간 동안 자견용 사료 30%, 성견용 사료 70%를 주다가 완전히 성견용 사료만 주게 됩니다. 이것은 강아지의 장이 성견용 사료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여유를 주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성견 시기에는 사료를 여러 차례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요. 새로운 사료로 갈아탈 때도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성견이 되어 먹는 양이 자연스레 줄어드는 경우도 있지만 계절에 따라 잘 먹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무더위에 지치게 되는 여름에는 아무래도 사료를 잘 먹지 않게 되며 그로 인해 당연히 영양 섭취가 줄어들어 자연스레 체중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더위로 인해 지쳐 보이면 단백질이나 에너지가 풍부한 먹이를 따로 준비해 주거나 반려동물용 영양제를 급여하여 영양을 보충해주면 좋습니다. 겨울에는 체온 유지를 위한 에너지가 추가로 필요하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은 먹거리를 추가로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예전과 달리 외국에서 수입되는 고급 사료들이나 국산 수제 사료들이 시중에 상당히 많습니다. 사료나 간식을 만드는 재료를 사람이 먹는 등급의 것으로 사용하고 강아지들의 왕성한 활동에 요구되는 에너지를 뒷받침할 수 있도록 높은 열량을 낼 수 있게 구성된 제품들입니다. 다만 영양이 잘 구성된 고급 사료들이라고 해도 고온을 가하여 제조하는 사료 제조 과정의 특성상 아무래도 필수 영양소가 소실되기 때문에 종합 비타민이나 관절 영양제 같은 영양제를 간식 대용으로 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만을 부르는 고기 간식들보다는 맛있는 향이 들어있는 영양제가 더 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반려견의 건강을 위한 식사 지침에 대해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